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램이야. Good night, 잘 자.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지친 어깨 기대도 돼. 우린 함께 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램이야.
저희가 3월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15차까지 같은 염원을 다본 조합원들끼리 제2진료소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회의하고 논의도 하고 신규 조합원도 모으고 해서 기존 조합원에게 증자까지 요청드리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 염원을 담아 드디어 병원 자리도 정해졌고요. 지역에서 여러모로 홍보 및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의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병원의 주인은 바로 주민들입니다. 주민들이 십시일반 모은 정성으로 안산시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월피동에 이어 두 번째로 병원을 개원했습니다. 148제곱미터의 아담한 크기의 진료실과 진료실 위층은 조합원들이 편하게 운동하고 소모임을 할 수 있는 장소로 따로 마련했습니다. 딱딱한 병원 이미지 대신 가족적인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자는 그런 그 모토로 해서 모인 그 조직이고요. 평소에 그 보건예방 활동 이런 것들을 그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지역 주민들을 위한 뭐 사회 기여 활동 이런 것들도 함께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진료는 안 하고 강의를 하고 있네요.
손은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거고 비누 예방이다 보니까 손과 뭐 사타구니와 발 정도만 비누를 쓰고 나머지는 비누를 쓰지 마세요. 피부에 그 소위 방어막이 열리면서 약이 잘 침투하거든요.
알고 보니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건강 강좌를 하는 날.
단순 포진, 허페스라는 게 생기면 그거는
우리 12명이 딱 이렇게 팀이 이렇게 구성이 돼가지고 우리 상도 받았어요. 저기 상 트로피 받았죠?
어디요?
아니 몇 년 아니 여기 이 병원 오픈.
댄스팀이 있는 병원이라니 참 재미있는 병원이죠? 오후에는 인근 공원에 걷기 모임팀이 모였습니다. 날은 춥지만 다 같이 함께하는 재미에 추운 줄도 모르고 운동을 합니다.
각 개인들이 건강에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예, 같이 상호 이렇게 그걸 뭐라 그러나요? 상호 막 이렇게 영향을 줘요 보면은 그런 에너지가 같이 상승하는 것 같이 뭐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아주.
동네가 건강해야 우리 사는 세상도 행복해지는 법.
상록의원 해달라고 이사회에 가서 강하게 난리쳤을 때 막상 되고 나니까 진짜 됐네. 그 다음에 또 잘 되면 어떡하지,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러다 보니까 훌륭한 의료진이 오셔가지고 갑자기 쭉쭉 일어나가서 감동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흘러가서 지금까지 왔는데.
노인정으로 가서 노노봉사 여러 가지 많이 하다가 열심히 홍보를 하는데, 우린 막 길거리에서 이 사람 저 사람 어르신들 막 붙들고 홍보를 참 많이 했습니다. 병원이 열심히 잘 되고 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찌 그렇게 세월이 빨리 가는지 벌써 10주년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보람이 있고요. 앞으로도 홍보 활성화가 돼서 더욱더 좋은 협동조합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권승호 회장을 맡은 지가 거의 6, 7년 된 것 같아요. 하면서 어느덧 10년이라는 세월 이렇게 금방 지나갈 줄도 몰랐고, 우리 회원님들과 건강한 수다 모임이라는 그 타이틀 안에서 정말 회원들께서 많이 협조해 주시고 같이 동참한 거에 대해서 그냥 계속 생각이 나고요. 앞으로도 이 새안산 상록의원과 우리 의료사회 협동조합이 더욱 발전되기를 기원하면서 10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상록의원이 생기기 전에 추진위원이었나요, 그때? 그때 거기에 동참하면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는데 10년이라는 세월이 이렇게 후딱 가는 것을 보면서 아, 정말 세월이 빠르긴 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상록의원이 이 자리에 자리 잡기까지 수고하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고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우리 상록의원이 더 많은 변화와 발전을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조합원으로 조금 오래 있었는데 여기 이제 켈리를 들어와서 또 소모임까지 하고 본인 동행까지 하면서 책임감이 무겁다는 생각 들고요. 선배님들이 너무 잘하셨는데 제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약간 됩니다. 사실은. 그리고 좀 활발하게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새안산 상록의원의 원장 김병석입니다. 15년부터 10년간 새안산 상록의원을 잘 운영할 수 있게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새안산 상록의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란 그런 10년이었기를 바랍니다. 또한 앞으로도 계속 그 지역 주민들과 함께 동역할 수 있는 그런 새안산 상록의원이 될 수 있도록 같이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새안산 상록의원 벌써 10주년이 되었네요. 그동안 방문해주신 환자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 벌써 엊그제 같은데 10년이라는 세월이 벌써 흘렀네요. 힘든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고 그렇지만 여러분들 때문에 10년이란 세월을 견디고 잘 지금까지 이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쭉 여러분이 계시는 한 저는 여기를 지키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원 10주년 축하합니다.
상록의원의 10주년을 정말 정말 축하합니다.
상록의원 10주년 생일을 축하합니다.
상록의원 10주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10주년 축하드립니다.